요놈들 이제 또 셋이 다 만났네. 응? 베리는 아까부터 있었고, 응? 껌딱지들. 응? 코니, 연두, 껌딱지들. 응? 베리는 항상 얘네들하고 같이 안 있으려고 그래. 코녀들이, 응? 부리도 세고 장난치다가도 아프니까. 코니, 연두, 코니 연두, 코니 연두, 껌딱지들 또 같이 올라오고 싶어. 응? 또 올라오고 싶어. 응? 코니, 연두, 너 나 좀 포복하고 있어. 어? 나 좀 포복하고 있어. 이 녀석. 응? 응? 따끈따끈한 완전 여름 날씨야 오늘. 어? 봄이 아니라 여름 날씨야. 응? 이 녀석들. 코니 도망가 코니 하면서. 베리. 응. 재밌게들 놀아 다들.